여행 시작은 경비가 필요하다. 참고로 태국 K뱅크 에이티엠은 일 회 인출에 이백이십 밧, 우리 돈으로 구천사백 원 정도의 수수료를 낸다. 한 번 인출할 때 많은 금액을 인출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동네 한 바퀴 돌면서 탐색전.
치앙마이에서 화려하고 큰 사원들을 많이 봐서 감흥은 적겠지만 그래도 잠깐 들어가 보기로 했다.
Walking down these dusty lanes, you beside me counting stones.
햇살을 가득 머금은 황금빛 불상은 고요히 앉아있다.
Vendors calling out their wares, but I only hear your voice.
부처는 사원에 있지 않았다. 빠이의 작은 마을 중심에서 누구도 모르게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다.
Market stalls blur past like watercolor. Each step slower than the last.
조금 더 들어가면 오랜 사리탑이 있다.
Time moves like honey here, sweet and thick.
황금빛은 세월의 흔적에 바랬지만 이끼와 풀들은 생명의 연속이듯 고개를 내민다.
In this lazy heat, where nothing hurts and we can breathe, just you and me
마실 다닐 때 신을 슬리퍼를 하나 살까 한다.
on cobble streets.
햇볕에 색깔이 바랬으니 조금 깎아달라고 했다.
Sixty.
육십구 밧에서 육십 밧, 사백 원 정도 깎아주셨다.
바쁠까?
조금 가.
가격이 비싼 건 아니지만 깎는 재미, 아무튼 감사하다.
거기 딱 누워있으면 여기 딱 누워있네.
점심때가 가까워오니 머리가 점점 뜨거워진다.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온토리 안 타면 못 다니겠다.
더위와 여행의 질을 높이기 위해
You come ten?
바로 렌트샵으로 왔다. 작은 흠집 하나도 꼼꼼하게 체크해야 한다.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작은 흠집도 사람에 따라 트집을 잡을 수 있다. 이제 날개를 달았으니 시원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가보자고.
일단 스쿠터 배를 채우고 태국의 기름값은 변동이 심하다. 리터당 평균 천칠백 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스쿠터를 타면 핸들이 돌아가는 대로 곳곳을 찾아다닐 수 있어 사진을 찍는 나로서는 너무 좋은 이동수단이다.
Before the sun finds
빠이의 외곽으로 나가면 도시의 소란이 서서히 뒤로 물러난다.
tea steam
멀리 보이는 산 능선은 흰 구름을 이불처럼 덮고 그 아래 초록빛 밝기 차이는 먼 세상을 더 선명하게 보여준다.
leaves, I watch you breathe so quietly. The air is thick with jasmine sweet.
끝없이 펼쳐진 초록빛 들판이 큰 숨을 들이쉬게 하고 바람에 흔들리는 벼 이삭들은 마치 바다 위의 파도처럼 일렁인다.
In this
낡고 삐걱거리는 쉼터도 이곳에선 더없이 평화로운 풍경의 일부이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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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더위를 가르며 한참을 달려 이름 모를 눈 안으로 들어간다. 얼굴을 스치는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는 것은 분명 산골짜기 개울가에 시원하게 자리 잡은 사원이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 기대는 도착 즉시 무너졌다.
아, 더워 죽을 것 같아.
그늘 한 점 없는 허들판에 스쿠터에서 내리는 순간 한증막 안으로 들어선 느낌이다. 여기 매헨 사원은 역사적인 특별한 설명은 없다. 다만 여기에 있는 흰색 대불상은 빠이의 랜드마크로 유명하며 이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빠이의 전경 때문에 여행자들이 많이 방문한다고 한다. 안타깝게도 오늘은 날씨가 흐려 전경은 잘 보이지 않는다. 흰색 대불상까지 가기 위해서는 삼백오십삼 개의 계단을 올라가야 한다. 지금 날씨에는 자신이 없고 내 발을 대신할 드론으로 대불상을 담기로 했다.
그렇게 매헨 사원을 내려와 이번에는 목적지를 정했다. 코쿠소 Bamboo Bridge. 여행자 거리에서 남서쪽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아주 작은 시골 마을에 위치한다. 이곳은 마을 앞길에서 안동네에 있는 사원까지 넓은 논 위로 길게 이어진 대나무 다리가 유명하다. Bamboo Bridge, 태국어로 수톤파에라라고 불린다. 현지 말로는 기도가 하늘을 닿는다는 뜻을 가진 이 다리는 마을 사람들의 신앙과 삶을 이어주는 길이다. 푸른 논 사이를 구불구불 걸으며 여행자는 마치 하늘 위를 걷는 듯한 특별한 체험을 하게 된다. 대나무 발판 아래로 펼쳐진 초록 들판, 바람에 흔들리는 벼 이삭의 물결 소리는 마치 자연이 들려주는 노래처럼 마음을 감싸준다. 빠이의 Bamboo Bridge는 그냥 다리가 아닌 것 같다. 사람과 자연, 신앙과 일상이 이어지는 길, 그리고 여행자에게는 잠시 멈춰서서 이 마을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쉼터로 보인다. 대나무를 엮어 만든 길은 마치 세상과 자연을 이어주는 다리처럼 푸른 논 위를 조용히 가로지른다. 때로는 맑게, 때로는 먹구름이 드리운 하늘은 이 길을 걷는 이의 마음과 닮아있다.
오! 한 컷 담았다. 대나무 다리를 따라 묵묵히 걷는 한 사람. 삐걱거리는 발판 위로 그의 삶이 고스란히 묻어난다. 삶은 화려하지 않아도 그저 묵묵히 걸어가는 길 위에서 빛난다. 이곳에서는 무엇을 해야 한다는 강박이 사라지고 그저 바라보고 머물고 호흡하는 것으로도 충분하다. 푸른 논과 산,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 사이를 지나며 빠이의 외곽은 내 마음에 긴 숨을 불어넣어 주었다. 잠시 멈춰 바라본 풍경은 시간조차 잊게 만드는 고요함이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 노포처럼 보이는 식당에 들어갔다. 완자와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쌀국수 하나 시켰다. 고춧가루 넣고 땅콩가루 많이, 숙주 넣고 생각지도 못한 시원한 맛이다. 개눈 감추듯 먹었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빠이에 가시면 꼭 한번 가보시길.
간판도 없습니다. 여기 큰 사원, 저 앞에 큰 사원 바로 가기 전에 여기 나는 가는 길을 가야 하겠습니다. 어, 뜨거워. 엉덩이가 뜨거워요. 아, 잘 먹었다. 아, 굉장히 깔끔하고 국물이 맛있습니다. 뭐 저 입맛에는 살짝 싱거운 건, 뭐 그거는 그 능막 있죠. 그거 액젓 그거 좀 넣어 먹으면 됩니다. 아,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입술이 지금 얼얼하네. 아, 내일 또 와야 돼. 가까우니까 내일 또 와야 되겠다.
아름다운 풍경과 맛있는 음식, 다음 여행도 기대가 된다. 여기는 내가 일주일 동안 묵는 숙소이다. 여행자 거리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 넓은 정원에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다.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 자, 오늘 촬영 끝.